기도 요구. 22장 열면 여여여 심판, 여여여 심판. 23장 열면 거짓 선지자 심판, 거짓 선지자 심판, 거짓 선지자 심판. 24장 열면 무화과 두 광주리, 무화과 두 광주리, 무화과 두 광주리. 25장 열면 70년 포로 예언, 70년 포로 예언, 70년 포로 예언. 26장 열면 예레미야 성전설교, 예레미야 성전설교, 예레미야 성전설교. 27장 열면 거짓 예언 듣지 말라, 거짓 예언 듣지 말라, 거짓 예언 듣지 말라. 28장 열면 거짓 선지자 하나냐, 거짓 선지자 하나냐, 거짓 선지자 하나냐. 29장 열면 정착 편지 반박 거짓 예언, 정착 편지 반박 거짓 예언, 정착 편지 반박 거짓 예언. 30장 열면 북이남유회복원 땅 회복, 북이남유회복원 땅 회복, 북이남유회복원 땅 회복. 31장 열면 북이남유회복 두 백성들 회복, 북이남유회복 두 백성들 회복, 북이남유회복 두 백성들 회복. 32장 열면 살렘 재건 언약 받들 사라, 살렘 재건 언약 받들 사라, 살렘 재건 언약 받들 사라. 33장 열면 회복 언약 재확인, 회복 언약 재확인, 회복 언약 재확인. 34장 열면 시드기야 백성 경고, 시드기야 백성 경고, 시드기야 백성 경고. 35장 열면 레갑 가문 교훈, 레갑 가문 교훈. 36장 열면 두루마리 심판, 두루마리 심판. 37장 열면 두옥 두옥. 38장 열면 주록 주록. 39장 열면 살렘 함락 완구원, 살렘 함락 완구원, 살렘 함락 완구원. 40장 열면 그다랴 총독, 그다랴 총독.